반갑습니다. 금일 대북주 약세가 조금 나타나고 있죠. 이런 부분 어떻게 볼지, 지금 흐름을 봤을 때 지금 겁낼 자리는 아닌 듯해 보입니다. 향후 예상 흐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선 대북주가 저렇게 약세를 오늘 보이는 부분은 두 가지 정도로 볼 수 있겠습니다. 일단 돼지열병주라는 복병을 만났죠. 돼지열병 지금 우리나라에서 발생하면서 지금 큰 자금들이 또 확 몰려가고 있죠. 단기 자금, 단기에 베팅하려는 이런 자금들이 옮겨가기 아주 좋은 그런 환경이 만들어져 버렸습니다. 그럼 일점상도 한 4개 정도 나왔기 때문에 이런 부분 내일까지 상당히 강하게 이어질 가능성이 아주 높다라고 생각이 되고, 특히 이제 마니커 같은 경우에는 거래량이 거의 1억 주 가까이 나올 가능성이 아주 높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지금 하림도 이제 상한가 막 들어갔다 나왔다 하고 있는데, 지금 뭐 분위기상 보면 뭐 상을 칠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고, 대부분 뭐 정다운 같은 오리고기 관련주도 지금 23% 올라서고 있죠. 조금 시작했다가 좀 내려온 후에 다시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런 흐름이 나타날 가능성, 이런 흐름이 나타날 수밖에 없는 그 정도의 파괴력을 가진 재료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우성사료도 마찬가지로 조금 조정을 보인 후에 털어내고 다시 올려버리죠. 자, 현대사료는 지금 대북주 쪽으로 편입이 돼서 상한가를 한번 치고, 금일 또 이제 돼지열병 관련 주로 또 올라서고 있죠. 아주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돼지열병 쪽에 지금 새로운 이런 재료가 발생하면서 큰 자금들이 엄청나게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대북주 쪽으로 들어올 만한 돈들이 일단은 단기에 대아티아이 이렇게 보면 단기에 좀 올라 있죠. 올라 있다 보니까 이제 조금 놔두고 일단은 돼지 열병 쪽으로 이렇게 이동을 하고 있는 모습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한창도 어제 뭐 거의 상한가 가까이 뭐 29% 이상 상승하고 그럼 2% 정도 조정을 하고 있죠. 자, 대부분이 다 비슷합니다. 유신도 2% 정도, 재룡전기도 2% 정도, 1%에서 2% 수준 조정을 하고 있죠.
자, 이런 부분 첫 번째는 돼지 일병주들 쪽으로 아주 큰 모멘텀이 발생하면서 단기 자금들이 크게 이동을 하고 있다. 이 부분이 대북주의 좀 약세를 나타내는 이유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고, 또 하나는 대북주가 단기에 좀 많이 올랐죠. 많이 오른 부분이 있다 보니까 열기를 좀 식히기 위한 이런 자연스러운 조정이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뭐 이런 상황이죠. 대북주는 많이 올라서 더 이렇게 지금 분위기상으로 보면 모멘텀이 너무나 좋죠. 3개월 내에 이렇게 북미 회담 뭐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과거에 이렇게 보면 주가가 엄청나게 많이 올랐었죠. 여기도 요 정도 수준이고, 지금 이제 3차 회담이 3개월 안에 진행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면은 주가가 또 적어도 뭐 요 정도까지는 올라가지 않겠나 이런 기대감이 당연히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이제 단기에 좀 많이 올라 있는 상태다 보니까 조금 이제 열기를 식힐 그런 또 작업이 좀 필요하죠. 계속해서 치고 올라가기는 좀 쉽지 않습니다. 단독적인 아주 대형 호재로 대아티아이 하나만의 호재가 나와서 점상으로 쭉 달리는 그런 일이 생긴다면 몰라도 지금 전반적으로 대북주 전체적인 아주 큰 호재가 나왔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조정을 이렇게 어느 정도 오르고 나서 조정을 하는 거는 좀 자연스러운 그런 모습이다 이렇게 보여지고, 어찌 보면 이렇게 된 거죠. 울고 싶은데 뺨을 한 대 탁 때려줬죠. 돼지 일병주가 자, 너 이제 좀 울어라 이러면서 여기에서 대형 호재가 나오면서 대북주가 조금 울고 있는 모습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이제 대북주들 지금은 이렇게 조금 이 주도권이 돼지 열병주 쪽으로 뺏기면서 좀 약세를 보이고 있죠. 거기다가 지금 제약바이오도 이제 9월 23일이 이제 곧 다가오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날짜가 정해진 호재가 있다 보니까 헬릭스미스 발표가 있죠. 그런 부분이 또 주가도 워낙에 바닥까지 많이 내려온 상태다 보니까 이렇게 올려치기 좋은 그런 상황에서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제약바이오 쪽으로 좀 몰리고, 그 다음에 돼지열병 쪽으로 몰리고, 자, 이렇게 이제 돈이 좀 분산이 되고 있죠. 제약, 돼지열병. 그렇다고 대북주 쪽에서 돈이 와르르 빠져나가서 제약으로 다 가고 돼지열병으로 다 가고 이렇게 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대북주는 지금 모멘텀으로 치면은 가장 강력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돼지열병 지금 우리나라에서 발생했기 때문에 이게 지금은 가장 강하죠. 자, 가장 강하지만 이 돼지 열병주들 아마 오늘 강하고 내일까지도 아주 강한 모습이 나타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점상이 일단 있기 때문에 내일은 이제 거래량이 엄청나게 발생할 걸로 좀 예상이 되고, 점상이 두 번 이상 이렇게 가는 경우는 뭐 거의 없을 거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거래량이 엄청나게 많이 터질 걸로 예상이 되고, 거래량이 그렇게 터지게 되면 이런 이제 대북주 쪽으로 갈 돈이 추가적으로 좀 더 이렇게 돼지 열병 쪽으로 진행이 될 수 있겠지만, 추가적으로 계속해서 강세를 보이지 못한다고 하면 결국은 오전에 이런 돼지 열병 쪽으로 들어간 돈들 한탕 작업이 진행이 되고 나면 이제 좀 어느 수준에서 이 정도에서 이제 횡보를 시키겠다, 이런 가격이 좀 형성이 되고 열기가 좀 식는다고 하면 그런 돈들이 다시 대북주 쪽으로 흘러 들어올 가능성이 좀 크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이 대북주, 돼지 열병, 제약바이오 계속 주고받고 하면서 강한 흐름이 계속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제약바이오도 오늘 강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 강세가 오늘도 강세, 내일도 강세, 계속해서 강세를 보이기는 또 그렇게 쉽지는 않죠. 그렇기 때문에 또 이제 한번 강세를 보였으면 또 내일 또 강세가 이어진다고 해도 어느 정도 한계가 있겠죠. 뭐 매일매일 이렇게 계속해서 올라갈 수는 없기 때문에 뭐 오늘 에이빌 바이오를 예를 들면 5% 정도 올랐다. 그러면 내일은 뭐 여기에서 60일선에서 약간 저항을 좀 받으면서 숨고르기를 하겠죠. 그렇게 되면은 그런 돈들이 대북주 쪽으로 다시 또 이동을 좀 할 걸로 보여지고, 투자 심리와 돈이 또 이동을 같이 하겠죠. 투심이 이제 제약바이오 조금 쉬는 타임이다 하면 대북주 쪽 나는 어제 쉬었다 이러면서 이렇게 강세를 이어갈 가능성이 좀 있다라고 보여지고, 또 돼지열병주도 내일 이제 어떻게 형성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하림 이제 상한가 들어갔죠. 이렇게 상한가 들어갈 가능성이 뭐 아주 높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성사료도 지금 뭐 상당히 힘을 내서 올라서고 있죠. 자, 지금 워낙에 이 파괴력이 큰 재료이기 때문에 이렇게 진행이 될 걸로 보여지고, 자, 이렇게 진행이 되고 나면 내일 돼지 열병주들 거래량이 아주 폭발을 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엄청난 폭발이 여기 나타날 걸로 보여지고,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지면 이제 거기에 시선이 완전히 집중이 되겠죠. 내일 정도까지는 돼지 열병주들 쪽이 주인공이 될 걸로 좀 보여집니다. 자, 이제 어느 정도 진행이 되고 나면 다시 대북주 쪽으로 돌아오겠죠. 어느 정도 상치고 또 이제 뭐 20%, 30% 이렇게 올라간다고 하면 거기에서 또 매도하고 싶은 그런 자금들이 많이 생길 겁니다. 그렇게 되면 그런 자금들은 이제 다시 대북주 쪽으로 돌아올 가능성이 좀 크다라고 보여지고, 자, 지금 차트상으로 봐도 장기 이평선 241선 부근에서 대아티아이 조정을 좀 보이고 있죠. 내일 정도 하루 더 조정할 여지는 조금 남아있다라고 보여지고, 5일선이 이제 그러면 올라오겠죠. 자, 이렇게 올라오게 되면 5일선 터치를 하고 또 이제 다시 상승 흐름을 이어갈 가능성이 아주 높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내일 돼지 열병주가 얼마나 오랫동안 이렇게 각광을 받느냐, 이런 부분이 에 따라서 이 대북주 쪽이 내일 오후에 시동을 걸지 아니면 뭐 모레 정도 시동을 걸지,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될 가능성이 좀 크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지금 현대로템, 현대건설 이런 대형주들은 이런 기관이 외국인이 건드리는 종목들은 여전히 강세를 보여주고 있죠. 그만큼 이제 기대감이 지금 없어지기가 쉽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숨고르기 수준이다 라고 보여지면 보면 될 걸로 생각이 됩니다. 자, 이제 이렇게 단기적으로 보는 자금들은 이런 부분을 좀 눈여겨보면서 돼지 열병이 어느 정도 내일 강세가 몇 시까지 이어질지 이런 부분들 좀 보고 이런 힘을 보면서 대북주들 어떻게 흘러갈지 대충 감을 잡을 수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 마찬가지 제약바이오주도 이거 뭐 놓치면 안 되겠죠. 제약바이오주의 이런 힘을 좀 보면서 또 이렇게 대북주 쪽으로 투자 심리가 어느 정도 옮겨올지 그런 부분을 살피면 될 걸로 보여집니다. 아무튼 지금 대북주들 조정을 하고 있지만 2% 이상 이렇게 조정하고 있는 종목들이 거의 없죠. 가장 큰 게 어제 뭐 29% 오른 한창 2.4% 정도 조정받는 수준이고, 나머지들 보면은 뭐 장중에 뭐 4%까지 조정을 받았지만 어느 정도 내려가게 되면 또 저가에 이렇게 끌어올리는 세력들이 있죠. 지금 여기에 대북주는 재료가 워낙에 커서 메이저 세력이 아주 크게 들어와 있는 걸로 예상이 됩니다. 들어와 있기 때문에 주가를 어느 정도는 계속 방어를 해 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이렇게 방어를 하다가 돼지 열병주 한번 내일까지 크게 들썩일 걸로 보여지고, 그 시기가 내일이 마무리가 될지, 내일 오후가 마무리가 될지, 아니면 내일 오전 중에 마무리가 될지, 아니면 그 다음 날까지 갈지, 그런 부분에 따라서 대북주 쪽이 다시 또 주도권을 가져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오늘은 결론적으로 그냥 요 언저리에서 지지부진 지지부진 크게 오르지도 못하고 크게 내리지도 못하는 그런 상황에 갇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크게 오르지 못하는 부분은 많이 올라 있는 상태고, 숨고르기를 할 만한 돼지 열병주의 초대형 호재가 나와버렸죠. 돈이 이쪽으로 가고 모멘텀이 강력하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가기는 힘들고, 크게 내릴 수 없는 부분은 지금 대북주 쪽을 끌어내릴 만한 재료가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딱 하나 있죠. 많이 올랐다는 거인데 여기에서 좀 내려오게 되면 지금 저점에서 이렇게 좀 내려온 상태에서 매수를 하고자 하는 세력들이 아주 강하게 들어 오리라고 보여집니다. 지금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크게 내리기도 조금 애매한 상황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이제 그런 전반적인 상황으로 좀 보면은 좀 될 걸로 예상이 되고, 오늘은 뭐 요 정도 수준에서 그냥 이렇게 흘러가리라고 예상이 됩니다. 요 정도로 흘러가기만 해도 그렇게 나쁘지 않죠. 그러다가 이제 지금 조정을 오늘 하루 또는 내일까지 뭐 이렇게 하고 나면 다시 상승 흐름을 탈 가능성이 좀 아주 크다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자, 이번 시간 대북주 전반적인 상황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